제16장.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볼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의 마지막 장인 16장 말씀입니다. 바울이 로마의 많은 성도들에게 문안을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27명을 지명하여 문안을 보냅니다. 로마에 있는 교회들이 이 로마서 편지를 받을 때 바울은 모든 성도가 읽기를 바랐고 또 리더들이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또 특별히 이 27명에게 문안을 보내기를 원했습니다. 각 문안을 볼 때 다 특별하고 다 다릅니다. 바울은 성도들과 관계를 맺을 때 각 성도를 특별하게 표현했습니다. 뵈뵈는 일꾼이라고 표현했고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동역자라고 말했고 사랑하는 에배네도였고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였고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였습니다. 이 외에 수많은 표현들과 관계들을 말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그리스도 안에 함께함이 즐겁고 감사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성도님들과 삶을 나눌수록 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로 만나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친한 사람을 주로 찾습니다. 그 사람이 교회 안 나오면 나도 왠지 안 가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교회를 잘 나오셔도 주로 똑같은 사람들을 찾습니다. 친한 사람만 주로 찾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어떤 식당의 단골 손님입니다. 그리고 정말 맛있는 메뉴가 20가지인데 항상 맛있는 그 한 가지를 시킵니다. 그렇게 선택하시면 맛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해요, 어느 정도. 하지만 한두 가지만 먹게 되면 다양하고 정말 맛있는 이 음식들을 평생 맛보지 못하게 됩니다.
많은 성도님들과 교제를 나눌수록 더욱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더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두 분에게 기도 부탁드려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명, 30명, 50명에게 기도 부탁하면 얼마나 더 큰 힘이 될까요? 그리스도 안에 더 다양하고 풍성한 축복들을 누리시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더 많은 사람의 성함을 알려고 하고 구역 식구들과 더 가까워지고 모든 성도님들 더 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 상처받을까봐 또 주춤거리시는 성도님들 계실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을 귀찮게 여기시는 성도님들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삶을 나누고 함께 섬기고 함께 믿음의 행진을 할 때 주님 안에서 더 큰 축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를 필요함과 같이 다른 성도님들도 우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수록 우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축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문안들을 보며 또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축복된 만남은 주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바울은 16장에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예수 안에서를 10번 넘게 사용했습니다. 우리가 축복된 관계를 가지려면 예수 안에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연합되고, 예수님의 승리로 말미암아 우리는 함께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하나님과 화평케 됐고 서로 간의 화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우리도 없고 이 교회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이 문안들을 통하여 우리가 또 느낄 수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말씀 한 절 한 절마다 사랑이 흐릅니다. 바울이 사랑한다는 말도 여러 번 사용했지만 사랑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사랑이 많이 느껴지는 16장 말씀입니다. 여전히 다르게 살아왔던 사람들이 교회에 모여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 교회 안에 분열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는 사람들과 또 교회를 핍박하려는 사람들 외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기에 교회를 계속해서 세워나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런 사랑의 마음들이 이 성도와 이 교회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랑의 말과 행실이 이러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말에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심으로 우리의 말에도 권세가 있습니다. 사람을 좌절시킬 수 있는 것이 말이고 또 사람에게 힘과 소망을 불어넣을 수 있는 것도 말입니다. 우리의 언어 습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랑 젖은 말은 누구에게도 힘을 줍니다. 한 주간 동안 힘들게 지내다가 교회 와서도 험한 말을 들으면 얼마나 큰 상처를 받겠습니까? 하루 종일 최선을 다해 일하고 집에 왔는데 험한 말을 들으면 얼마나 힘 빠지겠습니까? 특히 바울은 칭찬을 잘했습니다. 이 모든 성도들의 특징과 받은 은사들을 파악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세워주기 위하여 다양한 칭찬들을 하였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표현 아십니까? 네, 저도 압니다. 사람은 칭찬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 아들 테디가 이젠 17개월입니다. 말도 많이 알아듣지만 칭찬을 저와 사모의 말투나 언어에서 캐치를 하면 그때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를 그냥 하고 기도손 합니다. 또 잼잼 곤지곤지를 합니다. 아직 상처를, 아직 삶의 아픔을 경험하지도 못한 우리 테디도 이 격려와 칭찬이 필요한데 우리 성도님들 서로에게 또 각자 가정 안에서 얼마나 더 필요하겠습니까? 주 안에서 우리의 말투와 단어 선택이 정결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더욱 칭찬하고 말로 서로를 더욱 이렇게 격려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말과 섬김으로 인해 교회가 더욱 교회가 되어져 가고 가정마다 행복한 가정이 더욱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로마서 편지를 마무리할 때 바울은 로마 교회가 받은 복음이 신비의 계시라고 표현했습니다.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이 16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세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그 계획은 사람의 지혜를 초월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계획입니다. 이 놀라운 계획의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20절, 27절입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전한 복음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즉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원히 영광을 받으실 것을 선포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을 통해 경험한 저희입니다. 놀라운 계획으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이 찬양이 영원토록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 위해, 환우들 위해 함께 기도하시고 또 전도에 힘쓸 수 있도록, 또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미국과 한국의 정치, 경제, 문화가 말씀 위에 세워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